이번 박지현과 MBC 회장의 만남은 단순한 악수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박지현이 단순한 가수에서 더 나아가 방송과 연예계 전반에 걸쳐 활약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으며 대중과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만남은 그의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으며 MBC와의 독점 계약이 성사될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MBC 회장이 직접 박지현에게 악수를 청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상황으로 이는 그가 박지현의 잠재력과 재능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특히 MBC와의 독점 계약이 성사된다면 박지현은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 음악 프로그램, 그리고 드라마 등 다방면에서 활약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는 박지현이 단순한 가수가 아닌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MBC 입장에서 박지현은 향후 다양한 프로젝트에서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인물로 기대됩니다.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대중적인 이미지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예능, 드라마, 광고 등 여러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박지현의 음악적 역량은 방송국이 제작하는 다양한 콘텐츠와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강점이 됩니다. MBC는 박지현을 통해 시청률을 끌어올릴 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 더욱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박지현의 매력적인 보이스와 가창력을 살린 음악 프로그램은 물론 그가 예능에서 보여준 솔직하고 유쾌한 모습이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큰 시너지를 발휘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박지현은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자연스러운 진행과 재치 있는 입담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아왔기 때문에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마다 시청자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 나아가 MBC는 박지현을 주연으로 한 드라마나 시트콤과 같은 새로운 콘텐츠를 제작할 수도 있습니다. 최근 여러 가수들이 드라마나 영화에 도전하며 성공적인 배우로 자리 잡은 사례들이 많기 때문에 박지현 또한 이러한 영역에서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잠재력이 충분히 있습니다. 박지현의 다채로운 감정 표현과 진정성 있는 연기는 대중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며 MBC가 그를 중심으로 한 콘텐츠를 기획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한 박지현의 대중적 이미지와 긍정적인 성격은 광고계에서도 큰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요소입니다. 광고주들은 대중에게 신뢰와 호감을 줄 수 있는 인물을 선호하는데 박지현은 그 조건을 완벽하게 충족시키는 인물입니다.
그의 순수하고 깨끗한 이미지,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모습은 브랜드의 신뢰도를 높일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가 광고 모델로 활동하게 된다면 브랜드의 인지도와 매출 상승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입니다. MBC는 이러한 박지현의 다양한 가능성을 활용하여 더욱 폭넓은 콘텐츠 제작에 나설 수 있으며, 이는 방송국뿐만 아니라 박지현 본인에게도 큰 성과를 안겨줄 것입니다. 그는 음악적 역량뿐만 아니라 연기, 예능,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것이며, MBC와의 협업을 통해 더욱 큰 성장을 이루어낼 것입니다. 박지현은 이번 복면가왕 출연을 통해 자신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스타일과 장르를 소화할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그의 가창력은 복면을 벗은 순간 모든 출연진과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으며, 이는 그의 음악적 가능성을 다시 한번 증명한 순간이었습니다. 특히 그는 가요계에서뿐만 아니라 예능과 드라마 등 다양한 장르로 확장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주었고, 이는 그의 경력에 있어 큰 도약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박지현은 MBC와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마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그가 팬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힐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우선 MBC와의 협업은 박지현에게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 출연을 넘어 다양한 예능과 드라마, 심지어 다큐멘터리와 같은 콘텐츠에 도전할 수 있는 발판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는 그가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분야에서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박지현은 단순한 노래를 부르는 가수에서 벗어나 예능 프로그램에서 다양한 캐릭터를 소화하고 드라마나 영화에서 연기자로서의 가능성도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MBC와의 협업은 그의 음악적 경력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이미 탄탄한 입지를 다진 박지현이 MBC를 통해 더 다양한 장르의 음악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가 발라드, 팝 또는 클래식과 같은 다른 음악 장르에 도전하여 색다른 매력을 발산할 경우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은 더욱 넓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로 인해 박지현은 더욱 다양한 음악 팬층을 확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적 역량도 크게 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MBC는 다양한 음악 관련 프로그램을 보유하고 있어 박지현에게 무대 경험을 넓힐 수 있는 많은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복면가왕이나 나는 가수다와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 그는 자신의 음악적 실력을 한층 더 높이고 더 넓은 대중에게 자신의 목소리와 감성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을 통해 박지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만 기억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MBC와의 협업은 박지현의 인지도와 대중성을 크게 높일 수 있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MBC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공중파 방송국 중 하나로 그가 MBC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지속적으로 활동한다면 그의 이름은 더 많은 시청자들에게 각인될 것입니다. 이는 그가 더 많은 팬을 확보하고 팬들과의 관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또한 박지현은 MBC를 통해 더욱 다양한 무대를 경험함으로써 자신만의 음악적 정체성을 확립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중에게 다양한 모습을 선보이며 그만의 색깔을 확고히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게 될 것이고, 이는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 다양한 음악적 장르와 스타일을 소화할 수 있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박지현은 항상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왔습니다. 이번 MBC와의 협업 가능성 역시 그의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주었으며 팬들은 그가 더 큰 무대에서 더 많은 활동을 펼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박지현은 항상 자신의 음악적 성장뿐만 아니라 사회적 책임감도 함께 고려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존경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팬들은 그의 성공을 응원하며 이번 기회를 통해 그가 더 많은 이들에게 자신의 음악과 열정을 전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장은 단순히 개인의 발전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는 그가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만약 MBC와의 독점 계약이 성사된다면 이는 박지현의 커리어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는 더 많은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할 기회를 얻게 될 것이며, 이는 그의 대중적 인지도를 더욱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또한 MBC는 박지현을 통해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으며, 이는 방송국과 박지현 모두에게 이득이 될 것입니다. 특히 박지현의 다재다능한 능력은 예능, 음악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드라마나 영화에서도 충분히 발휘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음악적 감성과 연기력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잠재력이 있으며, MBC와의 협업은 그의 다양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박지현과 MBC 회장의 만남은 그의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으며, MBC와의 독점 계약 가능성은 그가 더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박지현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음악계와 방송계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박지현은 향후 다양한 프로그램과 콘텐츠를 통해 더 많은 팬들과 소통하며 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